이번 시간에는 우리 워크시트 선택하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워크시트를 선택한다라는 거는 내가 원하는 시트를 클릭하는 걸 보고 얘기하죠. 그때 이제 여러 개 선택하는 방법도 있고 단축키를 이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자, 그것들 먼저 엑셀을 통해서 보자고요. 자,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통합문서 엑셀이 있습니다. 엑셀이 있을 때 우리가 엑셀을 기본적으로 열게 되면 지금처럼 시트가 하나만 생성이 돼요. 자, 여기서 이제 더하기 버튼 얘를 눌러서 이제 시트를 더 많이 만들어 보자고요. 그래서 더하기 누르고 더하기 누르고 더하기 누르고 더하기 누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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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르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열 개의 시트를 제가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내가 첫 번째 시트, 시트 일 번을 선택하겠다라고 했을 때는 얘를 그냥 클릭해 주면 돼요. 내가 시트 오 번을 선택하겠다? 그러면 시트 오 번을 그냥 눌러만 주면 되겠죠. 그리고 시트 십 번을 선택하겠다? 그러면 시트 십 번 눌러만 주면 돼요. 이렇게 해서 각각의 시트를 한 개씩 한 개씩 이제 선택을 할 때는 이렇게 이제 클릭만 해주면 되더라. 그렇게 이제 기억하시면 됩니다. 내가 만약에 여기서 시트 삼 번부터 시작해서 시트 팔 번까지 전부 다 이 여섯 개의 시트를 만약에 내가 전부 다 선택을 하고 싶다. 이렇게 쭉 붙어 있는 거 선택을 할 때는 첫 번째 시트를 먼저 선택을 해요. 첫 번째 시트를 이렇게 선택해 놓고 키보드에서 이제 시프트 키를 누르고 시트 팔 번 얘를 선택해 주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 얘네들이 전부 다 이렇게 하얗게 이제 표시가 되죠. 하얗게 표시가 된 것들은 전부 다 이제 선택이 됐다. 그 뜻입니다. 이렇게 이제 여러 개의 시트를 내가 선택하게 되면 맨 위에 꼭대기에 보세요. 여기 보니까 통합문서 일이라고 돼 있고 그 뒤에 그룹이라고 적혀 있죠. 맨 위에 얘를 봤을 때 그룹이라고 써 있다. 그 얘기는 내가 여러 개의 시트를 선택했구나. 그런 뜻으로 이제 표시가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내가 시트를 선택을 할 때 이번에는 시트 일 번, 그 다음에 삼 번, 오 번, 칠 번, 구 번 하고 이렇게 서로 떨어져 있는 거, 떨어져 있는 시트를 여러 개를 내가 선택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는 일단은 시트 일 번을 먼저 선택하고요. 그 상태에서 키보드에서 컨트롤 키를 누르고 삼 번 눌러주고 오 번 눌러주고 칠 번 눌러주고 구 번 눌러주고 이렇게 해서 우리가 선택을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떨어져 있는 거 선택할 때는 우리가 키보드에서 컨트롤 키를 눌러주면 된다. 그걸 꼭 기억하시면 돼요. 이렇게 또 여러 개의 시트를 이렇게 선택하게 되면 맨 위에 제목 표시를 보게 되면 그룹하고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내가 여기 있는 모든 시트, 시트 열 개를 전부 다 선택하겠다라고 했을 때는 우리가 시트 이름 위에서 어떤 시트가 됐든 상관없어요. 시트 이름 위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주고요. 맨 밑에 보게 되면 이제 모든 시트 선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모든 시트 선택이라는 거 얘를 눌러주면 이 모든 시트, 열 개의 시트가 전부 다 한꺼번에 선택이 됩니다. 또 여러 개의 시트가 또 선택이 됐으니까 우리 제목 표시를 보게 되면 그룹하고 이렇게 표시가 되겠죠. 이렇게 해서 이제 여러 개의 시트를 전부 다 선택 이렇게 해주면 돼요.
자, 그럼 이제 시트 일 번부터 시작해서 시트 오 번까지 제가 다섯 개의 시트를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제가 B의 오 번 셀에다가 여기다가 A, B, C라고 입력을 할게요. 입력을 하고 나서 엔터를 눌렀습니다. 지금 A, B, C라고 나는 글씨를 한 번만 썼지만 내가 이 글씨를 쓸 때 이만큼 시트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범위를 다 잡았잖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입력을 했기 때문에 시트 일 번을 선택해도 에이비씨가 그 자리에 들어있고 시트 이 번을 선택해도 B의 오 번 셀에 지금처럼 이렇게 에이비씨하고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 삼 번을 선택해도 지금처럼 에이비씨가 B의 오 번 셀에 들어있고요. 시트 사 번을 선택해도 B의 오 번 셀에 그렇게 에이비씨가 들어있고 시트 오 번을 내가 선택해도 지금처럼 이렇게 B의 오 번 셀에 에이비씨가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여러 개의 시트를 내가 선택해 놓고 특정 데이터를 입력하게 되면 어떻게 된다? 모든 시트 동일한 셀에 동일한 데이터가 전부 다 입력이 되더라. 그거 이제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처럼 이렇게 시트 오 번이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우리가 컨트롤 키를 꾹 누르고요. Page up, page up, page up을 누르게 되면 이 전 시트, 이 전 시트 그렇게 움직이고요. 컨트롤 누르고 상태에서 page down, page down, page down을 누르게 되면 지금처럼 이렇게 다음 시트, 다음 시트, 다음 시트 그렇게 이제 이동이 된다라고 그 단축키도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돼요. 우리가 연속적인 그런 여러 개의 시트를 선택할 때는 무슨 키를 누른다? Shift를 누르더라. 비연속적인 거, 서로 서로 떨어져 있는 그런 여러 개의 시트를 내가 선택할 때는 컨트롤 키를 누르더라. 그거 정확하게 숙지하고 계셔야 돼요. 자, 그럼 이제 해당 내용 좀 보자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page down, 그 다음에 page up 이런 키를 컨트롤 키와 함께 우리가 같이 누르게 되면 다음 시트로 이전 시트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할 수 있더라. 그 다음에 연속적으로 여러 개의 시트가 붙어 있을 때 여러 개를 선택할 때는 첫 번째 시트를 클릭하고 그 다음에 Shift 키를 눌러요. 그리고 마지막 시트를 내가 클릭해주면 그 사이에 있던 모든 시트들이 다 선택이 되는 거고요. 만약에 서로 떨어져 있는 여러 개의 시트를 내가 선택하겠다라고 했을 때는 첫 번째 시트를 클릭하고 나서 컨트롤 키를 누릅니다. 그리고 이제 내가 원하는 그런 시트들을 차례대로 선택해주면 돼요. 그 다음에 통합문서에 있는 모든 시트를 한꺼번에 다 선택하겠다라고 했을 때는 시트 탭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고 거기서 이제 모든 시트 선택을 선택해주면 됩니다. 해서 이 세 가지 방법으로 내가 여러 개의 시트를 선택을 했다라고 했을 때는 제목 표시줄에 뭐가 표시된다? 그룹이라는 글자가 표시가 되더라. 이렇게 이제 여러 개의 시트를 선택이 된 상태에서 내가 데이터를 입력하게 되면 선택한 모든 시트에 동일한 데이터가 다 입력이 된다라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내용들 잘 정리하시고 지나가시기 바랍니다.
자, 워크시트의 이름을 바꿀 때는 방법이 이렇게 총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방법, 메뉴 이용하는 거예요. 홈이라는 메뉴에 셀에 들어가게 되면 서식이라고 있고 거기에 들어가게 되면 시트 이름 바꾸기라고 있습니다. 얘를 선택하게 되면 지금처럼 시트 이름이 있던 곳에 지금처럼 까맣게 돼요. 그럼 거기서 이제 내가 시트 이름을 입력하고 엔터만 눌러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방법은 시트 탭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고 이름 바꾸기 선택했을 때도 지금과 똑같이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방법은 바꿀 시트 이름 있죠? 거기를 이제 더블 클릭을 해요. 더블 클릭하고 원하는 이름 쓰고 엔터 눌러주면 됩니다. 이때 이제 시트 이름을 적을 때는 시트 이름은 공백을 포함해서 삼십일 자까지, 서른한 자까지 그렇게 지정할 수 있어요. 공백 포함할 수 있어요. 띄어쓰기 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근데 그런 이름을 쓸 때는 이제 이런 특수 문자 같은 것들은 사용을 못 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 하나의 통합 문서에 첫 번째 시트랑 두 번째 시트랑 똑같은 이름으로 하고 싶다? 못해요. 동일한 이름은 사용할 수 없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되는 게 공백 포함해서 서른한 자까지 쓸 수 있고 이런 특수기호는 못 쓰더라. 동일한 이름도 못 쓰더라. 요거 잘 기억하시고요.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우리가 실제 엑셀을 그냥 사용하면서도 우리가 자주 쓰는 기능이니까 잘 기억하고 지나가시기 바랍니다. 우리 엑셀을 보통 실행시키게 되면 하나의 통합 문서에는 기본적으로 한 개의 워크시트가 이제 포함돼서 이제 엑셀이 실행이 됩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워크시트를 딱 하나만 가지고 계속해서 작업을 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워크시트를 추가시킬 수 있습니다. 그 추가시킬 수 있는 그 최대 한계치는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있는 그 컴퓨터의 메모리 한도까지, 메모리 한도까지 워크시트를 추가시킬 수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워크시트를 삽입하게 되면 그 삽입되는 그 워크시트는 현재 내가 선택한 그 활성 시트 있죠? 그 왼쪽에, 그 왼쪽에 워크시트가 자동으로 이제 삽입이 됩니다. 그리고 내가 만약에 워크시트를 세 개를 선택했어요. 여러 개의 시트를 그렇게 연속적으로 선택을 여러 개를 해놓고 그리고 나서 이제 시트를 삽입하게 되면 내가 선택한 그 개수만큼 시트가 삽입이 돼요. 근데 이제 서로 서로 떨어져 있는 시트를 여러 개 선택했을 때는 우리가 시트를, 워크시트를 삽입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요거 이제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죠. 그리고 시트 이름은 우리가 시트를 삽입할 때마다 시트라는 그 글자 뒤에 사 번이다, 오 번이다, 육 번이다, 칠 번이다, 팔 번이다 해서 그런 식으로 이제 일련 번호가 전부 다 붙으면서 워크시트가 이제 삽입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되는 거는 기본적으로 워크시트 개수는 몇 개다? 한 개다, 한 개다, 한 개가 기본값이다. 그리고 메모리 한도까지 우리가 워크시트를 추가시킬 수 있더라. 그리고 삽입되는 그 워크시트는 어디에 삽입된다? 내가 선택한 활성 시트 왼쪽에, 왼쪽에 삽입이 되더라. 그리고 여러 개의 시트를 연속적으로 선택을 하고 나서 우리가 삽입을 할 수 있는데 그때 연속적으로 그렇게 붙어있는 시트, 시트 그렇게 선택했을 때만 우리가 워크시트 삽입이 되는 거고 지금처럼 떨어져 있는, 떨어져 있는 시트를 선택한 경우에는 삽입할 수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거 이거 이제 기억하셔야 돼요.
자, 그럼 이제 워크시트를 삽입하는 그 방법에 대해서 좀 보자고요. 자, 우리가 워크시트를 삽입하는 방법은 지금처럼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리본 메뉴를 이용하는 방법도 있고 바로가기 메뉴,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하는 방법도 있고요. 아니면 아이콘을 이용하는 방법도 있고 우리 단축키 이용하는 방법도 있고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자, 그럼 요거를 이제 엑셀을 통해서 좀 살펴보자고요. 자, 지금처럼 이렇게 엑셀이 실행이 되면 기본적으로 이렇게 시트가 한 개만 추가가 돼요. 한 개만 추가되는데 어, 우리 엑셀이 열 때마다 나는 시트를 세 개씩 열고 싶어요. 아니면 다섯 개씩 열고 싶어요. 그것도 이제 우리가 설정을 변경시킬 수 있습니다. 그걸 이제 변경하는 방법은 우리 파일이라는 메뉴에 가게 되면 맨 밑에 옵션이라고 있어요. 이 옵션에 들어가게 되면 지금처럼 이렇게 엑셀 옵션 대화 상자가 뜹니다. 여기서 보게 되면 이제 일반이라고 있고요. 자, 요 아래쪽에 중간쯤에 보게 되면 포함할 시트 수하고 기본값으로 한 개가 설정되어 있는데 내가 이거를 이제 여기서 개수를 이제 변경할 수 있다는 얘기요. 그래서 여기서 내가 몇 개씩 열리게 할 건지 그걸 이제 선택해 놓고 확인 버튼만 눌러주면 돼요. 그렇게 해서 우리가 엑셀을 킬 때마다 포함할 그 시트 수를 변경할 수 있다. 그거 이제 기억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워크시트를 이제 삽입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다라고 했죠. 자, 그것도 하나씩 하나씩 좀 살펴보자고요. 지금처럼 여기 홈이라는 메뉴에 가게 되면 셀이라고 있고요. 여기서 이제 우리 삽입이라는 거 있습니다. 우리가 시트를 삽입할 거니까 삽입으로 들어가면 돼요. 삽입에 들어가서 지금 여기 보게 되면 시트 삽입이라고 있죠. 여기서 얘를 클릭해도 되는 거고요. 아니면 우리가 여기서 시트 이름이 써져 있는 이 곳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삽입 얘를 눌러서도 워크시트를 우리가 추가시킬 수도 있습니다. 또 우리가 워크시트 삽입하는 방법이 요 뒤에 보면 더하기 기호 있죠? 얘를 클릭해도 우리 새로운 시트를 추가시킬 수 있어요. 또 이제 마지막 방법이 우리가 단축키 이용하는 방법이요. 우리가 워크시트를 이제 삽입할 때는 Shift하고 에프 십일 번 그 키를 눌러서도 우리가 삽입시킬 수 있어요. 그렇게 이제 삽입하는 방법은 그렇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자, 그때 이제 삽입이라는 메뉴에 들어가서 우리 시트 삽입이라는 거 선택해 주게 되면 지금 내가 현재 선택한 그 시트 왼쪽에, 왼쪽에 이제 시트 이 번하고 이렇게 생성이 되죠. 또 그 뒤에 있는 요 아이콘을 내가 클릭을 해도 지금처럼 이렇게 시트 삼 번이다. 그 다음에 또 선택하게 되면 시트 사 번이다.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가 새로운 시트를 추가시킬 수 있습니다. 또 할 수 있는 방법이 우리 단축키 있다 그랬죠. Shift 키 누르고 에프 십일 번을 눌러도 지금처럼 오 번이다, 육 번이다, 칠 번이다, 팔 번이다 하고 워크시트를 이렇게 쭉 추가시킬 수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내가 지금처럼 여기 시트 이름을 선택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고 삽입을 선택하게 되면 지금처럼 삽입이라는 요 대화 상자가 나타나요. 나타나면서 워크시트를 내가 삽입할 거냐, 차트 시트를 삽입할 거냐.
아니면 우리 매크로 시트를 삽입할 거냐, 이런 것들을 선택할 수 있게끔 이렇게 대화 상자가 뜹니다. 이런 대화 상자가 뜨는 거는 어떻게 선택했을 때만 뜬다? 마우스 오른쪽 버튼 삽입을 클릭했을 때만 이런 대화 상자가 나타나더라. 우리가 단축키를 이용하거나 아니면 이런 아이콘을 이용하거나 아니면 우리 리본 메뉴를 이용하게 되면 이런 대화 상자가 뜬다, 안 뜬다? 안 뜬다. 이런 대화 상자는 언제만 뜨더라? 시트 이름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고 삽입을 눌렀을 때만 나타난다. 요거 이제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내가 시트 이 번 선택하고요. 시트 칠 번까지 해서 이렇게 네 개의 시트를 선택했어요. 네 개의 시트를 선택해 놓고 우리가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주고 삽입에 들어가서 워크시트 추가시켜 주세요 라고 해놓고 확인 버튼을 누르게 되면 지금처럼 이렇게 네 개의 시트가 이렇게 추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네 개를 선택하고 추가를 했으니까 네 개가 삽입이 되는 거고, 내가 만약에 세 개의 시트를 선택하고 그리고 시트 삽입을 하게 되면 세 개의 시트가 더 생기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여러 개의 시트도 우리가 한꺼번에 추가시킬 수 있더라라고 그렇게 이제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해당 내용 좀 잠깐 보자고요. 자, 우리가 워크시트를 삽입할 때 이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우리가 시트를 삽입했을 때 그때 이제 뭐가 나타난다? 삽입 대화 상자가 나타나더라. 이거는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렀을 때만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단축키를 이용할 때 Shift하고 에프 십일 번을 누르게 되면 이제 워크시트 삽입이 된다 그랬는데, 그때 이제 단축키가 워크시트를 삽입할 때는 Shift 에프 십일 번이고요. 매크로 시트를 삽입하겠다라고 했을 때는 우리가 컨트롤하고 에프 십일 번을 누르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차트 시트를 삽입하겠다라고 했을 때는 에프 십일 번을 그냥 눌러주면 됩니다. 이렇게 이제 시트 종류에 따라서 이렇게 바로가기 키가 서로서로 다르더라. 이거는 그냥 참고사항으로 그냥 알아두세요. 그래서 요 워크시트 특징 잘 기억하시고요. 그리고 워크시트를 이제 삽입하고 삭제하는 그 방법을 묻는 문제가 시험 문제로 출제가 돼요. 출제가 되니까 여러분들의 엑셀을 켜서 직접 한번 실습해 보시고 지나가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가 특정 행, 특정 열만 우리가 숨길 수 있는 게 아니라 우리가 만들어 놓은 그런 워크시트도 우리가 숨기기를 할 수 있어요. 이거는 우리가 엑셀을 통해서 한번 같이 보자고요. 자, 지금처럼 이렇게 엑셀이 있을 때 지금 이제 숨기기를 할 거예요. 워크시트 숨길 거예요. 해서 시트 일 번에 삼 번이라는 거 있죠. 얘를 내가 숨기겠다라고 했을 때는 내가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주고요. 여기서 이제 숨기기 얘를 선택해도 되는 거고, 아니면 우리가 홈이라는 요 메뉴에 가게 되면 이제 셀이라고 있고요. 여기 보게 되면 이제 서식이라고 있습니다. 이 서식에 들어가게 되면 숨기기 및 숨기기 취소라는 게 있어요. 여기서 이제 우리 시트 숨기기라고 이곳에 있습니다. 이 시트 숨기기라는 거를 선택을 하게 되면 지금처럼 시트가 숨어버려요. 자, 시트 일 번에 이 번 얘도 이제 숨기자고요. 자, 우리 서식이라는 곳 선택해주고요. 숨기기 및 숨기기 취소에 가서 시트 숨기기 얘를 선택하면 지금처럼 이렇게 숨어버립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시트를 이렇게 해서 우리가 시트를 이제 숨길 수 있더라. 그렇게 이제 기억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내가 시트 숨긴 거를 내가 다시 보이게 하고 싶어요. 표시하고 싶어요. 서식이라는 메뉴에 들어가서 우리 숨기기 및 숨기기 취소라고 있죠. 이곳에서 아래쪽에 보게 되면 이제 시트 숨기기 취소라고 있습니다. 얘를 선택하게 되면 지금처럼 숨기기 취소 대화 상자가 떠요. 그럼 여기서 이제 어떤 시트를 숨기기 취소할 건지 그걸 선택해주고 확인 버튼만 누르게 되면 지금처럼 숨어있던 시트가 다시 나타납니다. 이렇게 해도 되고요. 아니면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우리가 숨기기 취소라는 거 얘를 선택해도 돼요. 얘를 선택해도 또 똑같이 숨기기 취소 대화 상자가 뜨고요. 거기서 이제 숨기기 취소할 거 선택해주고 확인 버튼 누르게 되면 지금처럼 다시 표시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워크시트를 숨기고 취소하더라. 요거 이제 기억하시고 지나가시면 됩니다. 자, 워크시트를 이동 복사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 시트를 만약에 내가 복사를 했어요. 복사를 복사를 하게 되면은 시트의 원래 이름 있죠? 원래 이름에 이제 괄호가 삽입되면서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해서 일련 번호가 쭉쭉 붙어서 그렇게 시트가 복사가 됩니다. 우리가 워크시트 이동 복사할 때는 현재 통합 문서 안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거나 복사를 할 수도 있고요. 다른 통합 문서에도 우리가 복사를 하거나 이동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요거 엑셀을 통해서 같이 한번 보자고요. 자, 지금처럼 이렇게 엑셀이 있을 때 우리가 시트를 이제 이동 복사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자, 일단은 우리 리본 메뉴 이용하는 방법부터요. 리본 메뉴를 이용할 때는 우리가 홈이라는 곳에 가게 되면 우리 셀이라고 있고요. 이곳에 보게 되면 서식이라고 있습니다. 자, 이 서식을 선택해 놓게 되면 지금처럼 시트 이동 복사하고 있어요. 얘를 이제 선택해 주게 되면 지금처럼 이동 복사 대화 상자가 이렇게 나타납니다. 이 이동 복사 대화 상자를 이용해서 우리가 이동 복사 시켜주면 돼요. 이렇게 리본 메뉴를 이용해서 해도 되는 거고요. 아니면 우리가 시트 이름 위에서 시트 이름 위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고요. 여기서 이제 이동 복사하고 여기 중간에 있죠. 얘를 눌러도 똑같이 나타나요. 똑같이 마우스 오른쪽 버튼 이동 복사. 그렇게 해도 이동 복사 대화 상자가 뜨죠. 얘를 이용해도 우리가 시트를 이동 복사 시킬 수 있습니다. 지금 제가 이제 시트 일 번을 선택했는데 얘를 이제 끝으로 이동시키겠다 그랬을 때 이제 끝으로 이동, 얘를 선택해도 되는 거고요. 아니면 시트 사 번 얘를 선택해도 되고 시트 삼 번을 선택해도 되고 어느 곳으로 이동시킬 건지 그걸 이제 선택해주면 돼요. 내가 만약에 여기서 시트 사 번을 선택하고 확인이요. 시트 사 번을 선택했더니 시트 사 번 앞으로, 앞으로 이제 이동이 되는 거예요. 자, 우리 이동 복사 다시 한번 들어가자고요. 이동 복사 들어갔을 때 여기 보게 되면 다음 시트 앞에다가 이제 놓겠습니다. 그렇게 이제 써져 있어요. 그래서 내가 선택한 시트, 여기서 이제 선택한 그 시트 앞에, 앞에 이제 해당 시트가 이동이 되거나 복사가 되더라. 그렇게 이제 기억하시면 돼요.
그리고 우리가 지금 이 현재 통합문서 이 안에서만 시트를 이동시킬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자, 여기 위에 보게 되면 이제 대상 통합문서라고 되어 있죠. 지금 나는 통합문서 이 번에서 작업을 하고 있지만 내가 지금 이 시트 일 번을 선택하고 이동 복사 선택했단 말이죠. 여기서 이제 다른 거, 다른 파일로도 우리가 옮길 수 있다는 거예요. 다른 파일로도. 지금처럼 이렇게 시트 이 번을 선택한 상태에서 아래쪽에 보면 이제 복사본 만들기라고 있죠. 이 복사본 만들기를 선택하고 확인을 누르게 되면 시트 내가 이 번을 아까 좀 전에 선택했기 때문에 그 앞에, 앞에 시트에 지금처럼 시트 일 번 가로 열고 이 번 하고 이렇게 복사가 돼서 시트 일 번이 복사가 돼서 이렇게 이제 생성이 됩니다. 그때 가로 열고 이 번, 삼 번, 사 번 그런 식으로 이제 번호가 일련 번호 형태로 이렇게 쭉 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우스 이용해서도 한번 해보자고요. 시트 일 번을 내가 맨 앞으로 이동시키고 싶어요. 그럼 시트 일 번을 마우스 왼쪽 버튼 꾹 누르고 선택한 상태에서 내가 움직이게 되면, 내가 움직이게 되면 요 까만색 삼각형이 같이 따라 움직여요. 그 까만색 삼각형이 위치한 그 위치로 이제 시트가 이동이 된다. 그 얘기예요. 그 상태에서 이제 시트 일 번을 선택하고요. 키보드에서 컨트롤 키를 누르고 내가 움직여 볼게요. 움직여도 아까 이동할 때랑 똑같이 뜨죠. 그 상태에서 이제 맨 뒤로 시트 사 번 뒤로 갖다 놓을게요. 지금 현재 저는 컨트롤 키를 누르고 있는 상태예요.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그렇게 이동을 시켜주게 되면 어떻게 된다? 복사가 되더라. 복사가 되더라. 복사가 돼서 시트 일 번에 가로 열고 삼 번 하고 이렇게 붙었죠. 내가 마우스를 이용해서 그냥 드래그해서 갖다 놓으면 이동이 되는 거고, 복사를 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는 우리가 컨트롤 키를 누르고 이동을 시키면 그게 복사가 되더라. 그렇게 이제 기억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해당 내용 좀 보자고요. 그래서 이동 복사를 하게 되면, 만약에 복사를 하게 되면 복사할 때마다 원래 시트 이름에 가로가 삽입되면서 이, 삼, 사 하고 일련 번호가 붙는다 잘 기억하시고요. 그리고 우리가 이동을 하거나 복사를 할 때는 현재 통합 문서 안에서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다른 통합 문서로도 복사, 이동시킬 수 있더라라는 거 기억하시면 돼요. 그리고 마우스로 우리가 그냥, 그냥 드래그를 하게 되면 이동이 되는 거고, 컨트롤 키를 누르고 드래그 하게 되면 복사가 된다라는 거 정확하게 기억하고 지나가시기 바랍니다.